가고 있다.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.
제발.
시간이 다 돼가는군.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.
가보자. 이번에는 살짝 위로 한번 가봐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. 그냥 안 쳤어요. 혹시 킬 먹기 싫고 이 찍기도 싫어서. 제발. 오케이. 오, 깜짝이야. 아야. 맞아, 잘했다. 일단 한 번만. 좋아요. 두부kill 준 거 좋거든요. 굳이 뭐 쟤랑 뭐 하지 말자. 벌써 정글을 많이 풀어놨기 때문에 굳이 쟤랑 할 필요가 없어요. 혼자 턴 많이 뺐죠. 그리고 다음 전령 아직 한참 남아서 편안하게 밀어도 된다. 와, 그게 살아? 죽을 줄 알았는데. 죽을 줄 알고 조금 살살 때렸는데 조금 더 빡빡하게 때릴걸. 아, 너프, 버프, 너프 전이었으면 잡았을라나? 너무 섭섭하네. 신속신인데 안 되냐?
야, 네가 아무리 그거여도 그렇지, 그렇지. 그부가 잡는 게 낫지. 텔 있나? 없지 않을까? 혹시 모르니까. 좋아요. 버스 같지만 나름 top에서 할 수 있는 건 했다. 우리 그부형 이 킬 먹였잖아 내가. 나는 타워만 먹을게. 나는 버스비는 냈어. 어, 알았어 알았어. 큰 싸움이니까 한번 가줘야겠다. 어, 블라디가 저기 갔으면 나 또 top을 가야지. 철거 한 번만 듣게. 철거. 얼로 올 거니 블라디? 아, 오케이. 그지? 자, 저는 버스비는 딱 냈죠. 버스비만. 유치하는 못 피하죠 이걸. 그러니까 내가 던질까 독을 찍을까 하다가 잡을 것 같았어. 그래가지고 독 찍고 버스비 내, 내가 옷이 없었어도 이건 내 버스야. 버스비 낸 거야. 내가 위쪽으로 인베 끌고 갔으니까. 이거 이거 신짜오가 점멸 썼으면 잡는데 점멸, 점멸 좀 아까웠나봐, 그지? 그래서 아이고 죄송해요. 그래서 어쨌든 간에 원캠프 지금 그부 그부 지금 삼 캠프째 하고 있는데 얘 지금 체력관리 안 된 이 캠프지. 체력관리 안 된 이 캠프 삼 렙 대 이 렙. 피도 이렇게 갈렸고 신지드 때문에.
버스비는 어차피 냈다. 그리고 여기서 또 버스비. 버스비 또 냈고 애매하지? 자, 여기서도 자, 또 버스비. 그동안에 bottom dive하고 카정당하고 이거 버스비. 그렇지. 자, 버스비 두둑하게 냈다.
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.